이렇게 해서 구강짜리 와가지고 보니까 또 한 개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쁩니다. 아, 여기는 홍천마만 나옵니다. 어, 이게, 이게 천마가 만들어질 때는 청천마, 홍천마가 같이 있다가 이제 거기에 맞게 홍천마로 나올 수가 있고 청천마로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그 수분량, 아, 여기 또 나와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두 개 나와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어우, 여기도 또 우와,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그 구강대를 많이 확보하고 있으면은 그만큼 도움이 됩니다. 아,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좀 일찍 나오고 늦게 나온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봐야 됩니다. 또 이게 천마가 안 나오더라도 갑자기 또 그 하루 이틀 사이에 푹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천마가 이렇게 보면은 즐겁지만 또 천마가 안 보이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좀 고달픈 산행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천마 자리를 많이 확보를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만들어지는 겁니다. 야, 어, 홍천마 아주 이쁜 홍천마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어, 여기도 그 구강자리입니다. 여기에 또 이렇게 한 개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또 이렇게 해서 어, 이 자리는 좀 그 텀을 좀 많이 좀 가지고 나오는 모습입니다. 아, 자, 이렇게, 아, 한번 모셔볼까요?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오다 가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왔는데, 어, 비록 한 개지만 또 이렇게 이쁘게 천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좀 텀이 조금 긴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어, 이번에는 오행이 반겨줍니다. 이것도 한 십몇 년 찍혔을 겁니다, 삼이. 어, 여기도 그 조금 좋은 심을 캔 자리인데, 예, 이 자리에 천마가 좀 나오는데, 자, 환경은 이런 환경인데 조금 여기도 건조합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몇 년을 오행대로만 지금 크고 있는 것입니다. 어, 천마, 어, 천마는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어, 특히 이렇게 가뭄이 질 때는 그 한 번에 푹 올라오는 게 아니고, 어, 텀이 많이 길어지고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지금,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이 주변에서 세 군데를 지금 보고 있는데, 어, 조그만한 것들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어, 그것은 영상을 미처 못 찍었는데, 이제 그런 것이 또 키포인트입니다. 어, 그러다 보면은 또 시간이 갔고 조금 그 중간 거 큰 것이 움직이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게 거꾸로도 될 수도 있고 옳게 될 수도 있고, 어, 그래서 천마가 그에 그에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어, 저도 음, 이렇게 지금 매일같이 산행을 큰 산, 작은 산, 또 그 동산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천마가 흉년이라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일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수량이 문제가 아니고 그래도 지금은 천마를 보지 않습니까? 어, 예전에 천마 처음에 머릿속에서 그려질 때 몇 년을 고생을 했습니다. 어, 가면 꽝, 가면 꽝. 어, 하지만 지금은 가면 그래도 그 물량을 많이 볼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지 않습니까? 그게 행복입니다. 어, 그때에 비하면은. 어, 그래서 어, 천마를 꾸준하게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겁니다. 또 지금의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은 또 나중에 뭐 오 년 뒤고 십 년 뒤고 그런 데이터에서 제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런 것을 머릿속에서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천마를 더 열심히 하는 겁니다. 어, 지금 뭐 수량이 많고 적고 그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? 예전에 힘들었을 때 그 옳고 내리고 하다가 계속 꽝 쳤을 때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로 지금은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어, 또 옮겨 가지고 늦게 시작되는 자리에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여기도 녹색이 아직 안 익었지요. 이것은 좀 더 빨리 나와 가지고 녹이 익었고, 어, 이것은 조금 이렇게 하얗게 보이지 않습니까? 어, 이것은 어, 햇빛을 많이 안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햇빛을 보면은 좀 더 진해지고 그렇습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어, 조금 그 천마들이 뒤로 밀려 가지고 나오는 그런 패턴을 보여서 오늘 또 편하게 그냥 마음 가는 곳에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어, 가는 곳마다 천마는 다 보지만 어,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런 것은 그 한꺼번에 올라와야 되는데 한꺼번에 못 올리고 조금 그 텀이 좀 길어지는 그런 그 모습입니다. 이게 구강짜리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걸 생각을 잘 하셔서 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이 올해같이 천마가 텀이 길어지는 해는 제가 지금 처음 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 모셨습니다. 아, 이쁩니다. 아, 또 모시고 주변에 또 이렇게, 에, 이렇게 숙주목을 넣어주면은 오랫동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 자리는 또 천마가 지금 다 끝나가는 자리입니다. 하지만 또 이렇게 해서 어, 오늘은 그 또 마음 집히는 자리에 와 있는데, 자, 이렇게 이쁜 천마가 반겨줍니다. 어, 그 올해는 좀 더 그 뒤로 뒤로 밀려 가지고 나오니까 그 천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뒤에도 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 능이도 똑같고 안 나오다가 갑자기 하루 이틀 사이에 나오는 경우가 벌어집니다. 그것까지 염두에 둬야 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, 이렇게 덤불 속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여기서 청천마지요. 이게 이런 겁니다. 조금 이렇게 안 나오더라도 어, 여기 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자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때가 되면 또 나온다는 거. 어, 올해는 환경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그러면은 조금은 천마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올해는 텀이 많이 길어 가지고 어, 천마가 제가 이렇게 볼 때 흉년으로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예년에 비해서 뭐 수량은 좀 줄었지만 그래도 웬만큼은 나오는 해입니다. 아, 자, 이런 모습인데, 아유, 이쁩니다, 천마. 어, 어, 그러니까 이게 천마가 때가 되면 다 이렇게 올라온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, 이번에도 천마가 이렇게 어, 이것도 지금 늦천마입니다. 늦천마들은 이렇게 보면은 약간 어, 색깔이 이게 그 비늘이 좀 틀립니다. 아, 자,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, 제가 한 십오 일 정도 지금 천마를 한 것 같은데 어, 제 마음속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끝났습니다. 아직도 사십 퍼센트가 남아있죠. 어, 조금 그 긴 시간이지만 이왕에 이렇게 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면은 또, 어, 좋은 날이 있을 것이고 또 평년작이 있을 것이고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오늘 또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. 예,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